터키의 달콤한 비밀, 이 벽돌 케이크가 SNS를 점령한 이유. 터키 전통의 맛을 현대적 감각으로 만나보세요. 특별한 디저트를 찾고 계신가요? 새로운 맛과 식감을 경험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Ulker 벽돌 케이크 초콜릿은 터키의 전통 디저트인 야스 파스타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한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미각을 사로잡을 독창적인 맛과 식감을 제공합니다. 이 특별한 디저트는 중요한 순간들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서 느낀 독특하고 인상적인 경험이 특별한 디저트를 찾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Ulker 벽돌 케이크 초콜릿과 함께하세요. SNS에서 화제인 디저트를 찾고 계신가요? 터키 벽돌 케이크 초콜릿 큐브는 단순한 달콤함을 넘어서 시각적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독특한 모양과 풍부한 맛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며 당신의 디저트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실제 사용 후기에서는 이 제품을 열었을 때의 묵직한 비주얼이 만족감을 준다고 전해집니다. 겉은 살짝 단단하면서도 안쪽에 진한 초코무스가 입안에 퍼져 커피나 아이스크림과 환상적인 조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또한 깔끔한 포장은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 터키 벽돌 케이크 초콜릿 큐브로 특별한 순간을 완성해보세요. SNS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디저트 바로 벽돌 케이크입니다. 요즘 어떤 디저트를 고를지 고민이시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롯데백화점에 입점한 트렌디한 선택 튀르키예 벽돌 케이크를 만나보세요. 이 특별한 디저트는 눈과 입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튀르키예 벽돌 케이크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파티나 모임에서 큰 주목을 끌고 있으며 부드럽고 풍부한 맛으로 인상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